우리는 몸 어디가 안 좋아서 병원에 가면 무슨 염이다 라는 병명을 자주 듣게 됩니다. 예를 들자면 위염, 장염, 간염, 관절염, 폐렴 이렇게 진단받는 일이 많습니다. 이 말은 염증이 생겼다는 얘기인데요. 우리 몸속은 외부에서 들어온 독소로 인해 늘 염증 반응이 일어나고 있다는 걸 알고는 계신가요? 면역력이 떨어져 있으면 독성 물질이 몸을 점령해 여기저기 염증을 만들고 큰 병으로 발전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우리 몸속 온갖 염증은 이 콩을 섭취하면 깨끗하게 싹 제거할 수 있습니다. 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노년생활정보의 모든 것 조여사 전성시대입니다. 모든 병의 시작은 염증에서부터 시작된다고 할 정도로 염증은 우리 몸을 망가뜨리는 주범입니다. 그러면 염증이라는 게 도대체 무엇일까요? 전문가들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 몸에 염증이 생기는 이유는 외부에서 들어온 우리 몸에 해를 입히는 독성물질, 바이러스, 세균 이런 적군과 면역세포가 싸우는 과정에서 염증 반응이 일어나게 된다고 했습니다. 쉬운 예를 들자면 우리가 피부를 다쳤을 때 벌겋게 부어오르고 열이 나는 걸 보셨을 겁니다. 이렇게 벌겋게 부어오르고 열이 나는 것을 염증 반응이라고 하는데요. 염증 반응은 면역세포인 백혈구가 외부에서 들어온 나쁜 놈들과 싸우는 과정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염증 반응이 문제가 되는 것은 우리 몸 속에서 일상적으로 일어나는 염증 반응은 결국엔 두 갈래 길로 나누어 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게 뭐냐? 면역세포가 전쟁에서 이기면 염증 반응이 정상으로 회복되지만 면역세포가 약해 전쟁에서 이기지 못할 경우 큰 질병을 만들게 된다는 거지요. 면역세포가 전쟁에서 졌다면 그런 과정을 거쳐서 만들어지는 질환이 암을 만들 뿐만 아니라 아토피와 알레르기, 류마티스 관절염, 폐렴 이런 질환을 만들게 된다는 거지요. 다시 말해 큰 병이 생기는 것도 염증 반응으로부터 시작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우리 몸속에 염증 반응이 일어나는 것은 아주 작은 자극에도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속에는 항상 크고 작은 염증이 발생하고 있다는 거지요. 그래서 면역력, 면역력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몸속에서 일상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염증 반응을 제어할 능력이 약한 분들이 따로 있었습니다. 특히 이런 분들은 만성염증이기 때문에 다른 큰 병이 발생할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지요. 고혈압이나 당뇨를 앓고 있거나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사람, 비만, 자가면역 질환을 앓고 있거나 비염, 알레르기 질환, 천식 이런 질환을 앓고 있다면 건강의 기초 면역 체계의 균형이 깨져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질병이 발생하기 쉽다는 거지요. 그러면 몸속 염증 수치를 낮춰서 큰 병이 생기는 걸 막을 방법은 없을까요? 있습니다.
섭취하는 식품으로 인해 염증 수치가 높아질 수도 있고 줄어들 수도 있다 이겁니다. 염증 수치를 높이는 식품들은 트랜스 지방이나 포화지방이 함유된 식품, 오메가6 지방산, 가공식품, 육류 이런 식품은 염증 수치를 높이기 때문에 자제하는 게 좋습니다. 또한 평소 한 가지 이상 만성질환을 앓고 있다면 염증 수치를 줄이는 노력을 꼭 해야 된다는 전문가들의 설명입니다. 만병의 원인인 만성염증을 예방하려면 우선 기관지와 호흡기부터 관리를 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왜냐? 기관지나 호흡기에 생기는 만성염증은 폐암으로 발전할 확률을 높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몸속의 시한폭탄인 염증이 활성화되는 걸 막으려면 꼭 섭취해야 될 식품이 있습니다. 이 콩을 섭취하면 면역력을 높여서 몸속 온갖 염증을 싹 제거해주는 놀라운 효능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작두콩입니다. 작두콩은 콩 중에서 제일 큰 콩인데요. 크기만 큰 게 아니라 효능도 대단합니다. 작두콩은 특히 염증성 질환에 효과가 좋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염증성 질환인 기관지염이나 비염, 중이염, 위염, 장염, 치질, 축농증 그 외에도 온갖 염증을 치료하는데 큰 도움을 준다는 겁니다. 그러면 작두콩의 어떤 성분이 염증을 제거해 주는데 효과가 있을까요? 그건 이렇습니다. 작두콩에 풍부하게 함유된 히스티딘과 우레아제, 아미노산 이런 성분이 염증성 질환과 호흡기 질환을 개선시켜주는 작용을 해줍니다. 또한 작두콩에 함유된 콩카나발린 A라는 단백질 성분이 면역세포인 백혈구를 응집하게 만들어 해독작용을 해줍니다. 또한 항종양 효능이 있을 뿐만 아니라 면역력을 높여주기까지 합니다. 이게 다가 아닙니다. 몸속 체지방이 독소를 만든다고 하는데요. 그 독소로 인해 만들어진 염증은 물론이고 체지방까지 제거해주는 작용을 해줍니다. 그래서 작두콩은 체지방 감량에도 놀라운 효능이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작두콩은 몸속 염증을 제거하는 소염작용이 뛰어나고 면역력을 높이고 원기를 북돋아 보약 효능까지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챙겨 먹어야 될 콩이 작두콩이다 이겁니다. 그러면 다른 콩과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작두콩 속에는 지방이 축적되는 걸 막아주고 몸속 독소 배출에 도움을 주는 항산화 성분인 플라보노이드가 대두보다 6배, 서리태보다 5배나 더 많이 함유되어 있다는 겁니다. 작두콩 진짜 대단한 콩인 것 같습니다. 혹시 작두콩이 시퍼런 칼날 작두에 올라서서 작두를 타며 작두춤까지 추는 건 아닐까요? 작두콩이 <laughs> 대단해서 그냥 웃자고 해본 얘기입니다. 그러면 작두콩은 어떻게 섭취해야 몸속 염증 제거에 더 좋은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까요? 작두콩은 껍질째 건조시켜 섭취하는 게 항산화 성분이 증가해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껍질에 좋은 성분이 많다 보니 시중에는 껍질만 따로 차를 만들어 판매하기도 합니다. 작두콩은 불려서 밥을 할 때 넣어 먹고 찌거나 삶아서 간식으로 드셔도 되지만 꾸준히 섭취하려면 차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말린 작두콩차는 이렇게 끓입니다. 말린 작두콩을 기름 없는 팬에 5분 정도 볶아줍니다. 더 큰 콩 한 줌 정도에 양파는 껍질째 1개, 물 2리터를 넣고 센 불로 10분 정도 끓이고 나서 약불에서 30분간 더 끓이면 끝입니다. 양파를 넣는 이유는 양파 속의 퀘르세틴 성분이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관 손상을 막아주는 천연 해독제 작용을 해줍니다. 또한 퀘르세틴은 콩의 비린맛을 잡아줄 뿐만 아니라 양파의 풍부한 항산화 성분도 함께 섭취할 수 있어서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작두콩차는 냉장고에 보관해 놓고 따뜻하게 데우거나 시원하게 하루 한두 잔 아무 때나 꾸준히 마시면 되는데 3개월 이상 마시면 염증 제거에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식품의 효과는 개인 상황에 따라 다르다는 것도 참고하시는 게 좋습니다. 작두콩도 부작용은 있습니다. 하루 권장 섭취량은 10알 정도 드시는 게 좋고 생으로 섭취할 경우 두통이나 구토가 날 수도 있으니 잘 익혀서 드시기 바랍니다. 그게 그렇습니다. 몸속에 일어나는 모든 염증 반응은 만병의 근원이 된다고 하니 작두콩차 꾸준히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몸속에 온갖 염증 제거는 작두콩이 최고입니다. 감사합니다.